안녕하세요. 인천의 무당 천신당입니다. 자, 지금 이제 또 영상 닭띠 하반기 운세를 올려드리는데 지금 이제 신유생 편입니다. 마흔한 살. 자, 우리 신유생 여러분들 하반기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좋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은 음, 관운이 들어오신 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운이 신유생들이 이 운이 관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인맥관리 잘 하셔야 돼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줄을 잘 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있고, 직장인들은 관운이 들어와 있다. 또 어떤 게 있냐? 어, 생각지도 않게 부모한테 문서를 받는 그런 문서의 운도 들어와 있는 신유생입니다. 또 하나는 또 뭐냐? 음, 이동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하반기에 구월, 시월에 어, 이동을 한다면 나한테 좋은 겁니다. 올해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이동. 그리고 혹시 이제 이런 분들 중에 또 내가 매매를 원하는 분들이 있으면 하반기에 이루어질 수 있는 기운이 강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어, 어떤 부분이 또 있냐. 좋은 건 그게 좋다 하면 또 이제 여자분들은 어, 신유생분들이 예민하신 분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우리, 우리 이제 뭐 신유생분들 중에 이제 육, 칠, 팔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더 예민합니다. 이게 삼, 사월 달보다도 육, 칠, 팔. 이런 분들은 어떻게 냐 집안에 빌던 할머니가 있다. 어? 이렇게 뭐 시존 항아리를 모시고 있거나 이렇게 공줄이 있는 사람들은 조상의 발동이 걸려서 잘못하면 이게 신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 요즘 유튜브 영상 많이 올리다 보니까 자기 자가 진단을 하고 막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건 항상 연월일시를 놓고 상담을 해야 돼요. 왜 내가 이 소리를 했자. 이런 분들은 귀신의 장난이 발동이 걸리니까 어, 여러분들 인생이 풀어가는 부분이 많이 답답해요. 여자분들 이래볼까 저래볼까 생각은 많다마는 뭐가 내 뜻대로 열 가지 중에 한 가지도 제대로 되는 노릇이 없거든. 이제 이런 분들은 자기가 사주 점검을 또 해봐야 되고, 나 신유생들한테 또 안 좋은 게 뭐냐. 여러분들 이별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뭐 관운이 들어왔다, 뭐 영업문이 열린다, 뭐 이런 부분에서는 잘 풀리겠지만 가정을 가진 사람은 가정이 깨지는 그런 위기가 있고, 연인들 사이에는 작은 사소한 일로 헤어지는 일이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하반기에 한 발씩만 참으면 부부간의 이별도 막을 수 있고, 그치 여러분? 어, 내가 조금만 참으면 연인 간의 이별도 좀 이렇게 자제로들 수도 있어. 그런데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삼재 삼재팔란이라 그러지. 근데 삼재라도 다 좋을 수는 없는 거야. 근데 이별이 하반기에 강하게 들어오고 상반기에 들어오신 분도 있겠지만 하반기에도 그런 이별수가 강한 분이 더러더러 있으니까 요 부분을 참고하고 한 발씩 물러서면 이별을 그 순간도 한번 참으면 넘어갈 수 있어. 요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유생들이 어, 날아봐야 되잖아. 그치? 직장에서, 영업에서, 뭐 또 자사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그런 쪽으로 풀어감이 좋지만 열의 열 가지가 다 좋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인생이. 그러니까 이별, 사람 조심, 요런 거를 조심하고 또 넘어가신다면 하반기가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여러분들이 또 인생을 또 하반기를 마무리 쳐가면서 또 임인년을 준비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천신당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한테 많이 많이 도움이 되는 천신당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